기독교 강요 일 권 오 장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의 파트로 나눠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이 세상 만사에 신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파트는 그렇게 드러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의 고집스러움 때문에 그것을 외면해버리고 다른 것으로 바꾸어 버렸다라는 주제입니다. 오늘은 그것의 절반인 모든 만물에 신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다라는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장은 이 세상 만물들을 보아라, 분명히 신이 드러나 있다 라고 이야기하며 글을 시작합니다. 이 세상 그 어느 것 하나도 신의 손길을 느낄 수 없는 것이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아름다운 산을 보십시오. 그리고 디테일하게 꽃을 보십시오. 그 꽃 주변에 날아다니는 벌들을 보십시오. 이 모든 생명체들이 그냥 우연히 만들어졌을 리가 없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인사이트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아름다운 것을 보면 그것에 감격하게 되고 또 그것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인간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것들을 보고 있노라면 처음에는 그것이 나에게 감격을 줄 수 있을지 몰라도 그것이 오래가지 않음을 보게 돼요. 그것이 주는 만족감이 그렇게 길게 가지 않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 인간이 도저히 만들어낼 수 없는 것들이 이 세상에 있습니다. 우리들은 속칭 그것을 자연이라고 부르죠. 산, 꽃, 그리고 동물들, 그리고 그것이 조화를 이루어서 한 폭의 그림을 보는 것 같이 아름다움을 우리들에게 선사할 때 우리 인간들은 그것에 감탄하게 되고 아름답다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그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은 이상하리만큼 우리 인간들에게 지겨움을 주지는 않아요. 언제나 날마다 그것이 새롭게 우리들에게 아름답게 느껴지고 우리가 그곳에서 일평생을 산다 하더라도 그 자연이 주는 경이로움 속에서 지겨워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세상, 이 모든 만물들이 어떤 아름다운 누군가가 만들지 않았다면 저절로 만들어졌을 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그렇게 감격스러워하는 자동차, 명품 가방, 이런 모든 것들은 사람의 손길이 더 닿으면 닿을수록 아름다워지지 않습니까? 그런 반면에 우리들이 바라보고 있는 자연, 동물들, 이런 모든 것들의 조화로움, 이런 것이 어떻게 그 누군가의 손길을 거치지 않고 만들어졌을 수가 있다는 겁니까? 여러분, 손길을 거치지 않고 자연스러운 것이 가장 아름다운 거라면 우리들은 이 집안을 청소해야 되는 이유도 없어질 것입니다. 왜요? 그냥 자연스럽게 놔두면 엉망이 되어질 것이고 그 엉망인 자연스러움이 당신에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것일 테니까요. 기독교 강요에서는 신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 두 번째로 이 자연의 섭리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섭리라는 것은요, 이 세상이 운영되어지고 있는 일종의 질서들을 이야기해요. 일 년은 어김없이 삼백육십오 일입니다. 그리고 하루는 어김없이 이십사 시간이고요. 봄 다음엔 여름이 오고 여름 다음엔 가을, 겨울이 오는 이러한 순환의 원리들 역시도 모든 것이 질서정연하게 우리 가운데에 펼쳐지고 있죠. 이러한 질서들 가운데에서 우리 인간들은 면밀한 관찰을 통해 일정한 규칙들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질서가 없다면 우리들은 스케줄을 짜는 것도 허무한 일이 될 것이고, 그리고 미래의 계획을 세우는 일 역시도 무의미한 일이 되어버리겠죠. 우리가 내일을 예측할 수 있는 것도, 또 십 년, 이십 년 후를 예측할 수 있는 것도 이러한 질서 가운데에 놓여있는 규칙들을 발견했기 때문에 인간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라는 것이죠. 그럼 이러한 질서는 역시 자연적으로 발생된 것일까요? 넓은 방 안에 수천 개의 레고를 와장창 쏟아부었을 때 그 방 안 곳곳에 적절히 배치되어 레고 성을 구축할 만한 그런 우연을 기대하시는 겁니까? 그러나 이 세상은 레고보다 더 복잡합니다. 그리고 더 규칙적이고 아름다워요. 이것이 우연히 발생됐다라고 믿기에는 너무나 강한 믿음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기독교 강요 역시 이러한 세상의 질서와 섭리들 역시 어떤 완벽한 질서를 갖고 계시는 신이 창조해낸 운영체계가 아니겠느냐. 왜 그 운영체계 속에서 살아가면서 그 체계를 만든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을 왜 우리들은 외면한 채 살아가는 것이냐. 이런 문제 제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의 무지함으로 인하여서 이 외부 세계에 눈 돌릴 여력이 없다면 사람을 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도대체 어떤 우연의 조합들이 음식을 요리하고 그리고 그것을 적당하게 씹어 삼키며 그 중에 일부를 배설물로 내어보내고 또 다른 일부를 피 속으로 들여보내서 몸의 한 각 부분들로 미치게 하는 것들, 이 모든 것이 한 몸에서 이루어지는 일사불란한 운영체계 아니겠습니까? 내 몸을 감독하고 있는 무엇인가가 나의 모든 신체의 손, 발톱 하나까지도 운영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들여다봐도 충분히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연스러운 신체가 우연히 발생됐다고 믿으시는 겁니까? 이 세상 그 어떤 정교한 기계들이 신체보다 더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단 말입니까? 자동차, 우주선, 로보트, 이 모든 것들보다 몇백 배 더 복잡한 구조를 갖고 있는 인간의 신체, 그 신체를 통해서도 우리들은 신을 지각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기독교 강요에서는 인간의 영적인 부분에서 일어나는 메커니즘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인간을 육체로만 이해하려는 사람들에 대한 반론을 제기해요. 하늘과 땅을 관찰하며 과거와 미래를 연결시키고 오래전에 들은 것을 기억 속에 두며 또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머릿속에 그리는 등 여러 가지 방면에서 영혼의 영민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놀라운 것들을 발견해내고 굉장한 것들을 고안해내는 기술에서도 똑같이 이 영혼의 예민한 능력들을 보게 되는데, 이 모든 것들은 사람 속에 심겨져 있는 신적인 지혜를 보여주는 움직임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는 사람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어떤 아이디어를 고안해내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지식들을 결합해서 새로운 것을 궁리하기도 하고 또 미래를 예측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영민함은 진정으로 육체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일까요? 많이 배운 사람이건 그렇지 못한 사람이건 간에 우리 모두에게는 또 판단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모든 옳고 그름과 아름다운 것과 추한 것을 분간하면서도 왜 하늘에 판단자가 있다라는 사실은 우리들은 인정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결론을 이 자연이, 이 육체가 곧 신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자연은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러한 육적인 것들은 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들은 신의 섭리를 보여주는 신이 만든 질서라고 보아야 마땅합니다. 이렇게 기독교 강요 일 권 오 장의 첫 번째 챕터, 이 세상 모든 세상 만사에 신께서는 자신의 흔적을 남겨놓으셨다. 요약 마치도록 하겠습니다.